시중자금이 은행의 적금으로 쏠리고 있습니다. 특히 가장 인기 있는 상품은 육 개월 미만의 단기예금으로 금리 인상에 맞춰 만기 이후 더 높은 금리를 주는 예금 상품으로 갈아타기 위해서입니다. 다만 전문가들은 예금금리가 정점을 지나 하락할 수 있는 만큼 이 년 이상의 장기 확정금리 예금 상품도 눈여겨봐야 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. 이십칠일 한국은행 경제통계시스템에 따르면 예금은행의 정기예금 잔액은 구백육십오조 삼백십팔억 원으로 작년과 비교해 이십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정기예금 중에서는 육 개월 미만의 단기 상품이 가장 많이 늘었습니다. 시월 기준 육 개월 미만의 정기예금 잔액은 이백삼십일조 오천백구십억 원으로 지난 이천이십 년과 비교해 두 배가량 증가했습니다. 다만 전문가들은 지금이 이 년 이상의 장기예금에 가입할 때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정기예금 금리가 떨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장기간 수익을 확정지을 수 있는 만기간 긴 고금리 상품을 확보해놔야 한다는 설명입니다. 한편 금융감독원 금융상품통합비교 공시에 따르면 이날 삼 년 만기 기준 가장 금리가 높은 일 금융권 상품은 케이뱅크의 코드케이 정기예금입니다. 별도의 우대 조건 없이 연 사 점 육오 퍼센트의 금리를 제공해 천만 원 예금 시 세후 백십팔만 백칠십 원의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카카오뱅크의 정기예금은 사 점 육 퍼센트, 우리은행의 원플러스 예금은 사 점 사 퍼센트로 뒤를 이었습니다. 이 금융권 상품은 동양저축은행의 정기예금과 ok저축은행의 안심정기예금이 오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. 이자 계산 방식도 복리로 계산돼 천만 원 예금 시 세후 백오십칠만 삼천육백사십구 원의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웰컴저축은행의 정기예금과 한국투자저축은행의 인터넷 정기예금은 연 오 점 육오 퍼센트의 금리를 제공했습니다.